안녕하세요 여러분, 새얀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 최애 쿠션들 중에 요즘 날씨에 쓰기 딱 좋은 제품들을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제품력도 제품력이지만 제품력 플러스 저처럼 굉장히 피부가 하얗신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색감들 위주로 추려서 가지고 왔으니까요. 피부가 하얗신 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밝은 호수 한 십칠 호에서 십구 호 정도 되는 쿠션을 좀 내주는 로드샵 브랜드가 진짜 한 군데? 두 군데 정도밖에 없었는데 요즘에는 또 그렇게 밝은 호수를 내주시는 로드샵 브랜드가 좀 많아졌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새로운 쿠션이 출시가 되면 웬만하면 다 써보는 편인데 그 중에서도 제품력도 잡고 또 색감도 잡은 그런 제품들만 추려서 오늘 보여드리려고 총 다섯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 다섯 가지 제품들 색감 비교, 발림성, 각각 가지고 있는 장단점들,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났을 때 어떻게 무너지는지, 그리고 끼임은 어느 정도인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좀 비교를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으니까요. 그 비교들과 설명을 보시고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겠고, 일단 그 다섯 가지 제품들 자체가 제가 써보고 제일 손이 자주 가고 좋았던 제품들 위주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어느 하나를 골라도 어, 웬만하면 보통 이상은 한다? 그래도 이제 피부 타입에 맞춰서 잘 골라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다섯 가지 제품을 다 스킨케어를 똑같은 걸로 사용을 했어요. 토너 패드는 이 제품 사용해줬고요. 에센스는 이 제품을 사용을 해줬어요. 이 제품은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자세한 내용은 제가 링크에 걸어놓을 테니까 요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굉장히 피부에 쫀쫀하게 발리고 좀 화잘먹 에센스예요. 그래서 웬만한 쿠션을 올렸을 때 좀 건조함 없이 쫀득쫀득하게 먹게 해주는 도자기결처럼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표현을 해주는 그런 에센스예요. 좀 속광도 올라오게 표현이 되고, 좀 속광이 올라오다 보니까 매트한 쿠션을 발라도 엄청 매트해 보이지는 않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린 쿠션들이 약간 스킨케어가 다르면 조금 다르게 표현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생각해 주시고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쿠션은 네이밍 레이어드 매트핏 쿠션, 조르지오 아르마니 투고 쿠션, 클리오 비건에어 퓨어 블러링 쿠션, 피 쿠션 스웨이드, 에스쁘아 비 벨벳 커버 쿠션 뉴 클래스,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제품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손목 발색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밝기는 에스쁘아가 가장 밝고 아르마니, 네이밍, 피, 클리오 순입니다. 전체적으로 십칠 호에서 십구 호 정도의 밝은 색상의 쿠션들이고요. 클리오 제품 빼고는 다 밝은 상아빛입니다.
조르지오 아르마니랑 에스쁘아 제품이 가장 darkening이 없었고요. 클리오가 붉은기가 올라오면서 darkening이 좀 있었는데 막상 얼굴에서는 darkening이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얼굴에 올려볼 제품은 네이밍 제품. 이 제품은 처음 바를 때부터 제형이 엄청 엄청 가벼운 게 느껴지면서 바로 밀착 픽싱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좀 신경 쓰면서 발라야 예쁘게 발리고요. 밀착 픽싱이 빠르다 보니까 스킨케어를 어떤 걸 썼냐에 따라서 건조하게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발릴 때의 느낌은 매트하게 발리는데 바르고 나면 속광이 올라와요. 근데 속광이 수분 속광이 아니라 미세한 펄이 있는 느낌? 반쪽만 바르면 이런 느낌입니다. 제형이 가볍다 보니까 엄청 얇게 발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트러블 잡티나 좀 큰 잡티는 커버력이 약해요. 대신 모공 커버가 잘 되고요. 피부 표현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일곱 시간 지난 후 무너짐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예쁘게 무너지는 편이에요. 나비존이랑 코 부분이 파우더가 뭉치고 좀 끼면서 날아가는 편이고 눈가 주름에도 좀 끼는 편인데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아주 깨끗하게 예쁘게 무너지는 편입니다. 그 다음 제품은 조르지오 아르마니 제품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쿠션인데요. 바를 때 미세한 쿨링감이 느껴지는 수분감 있는 쿠션인데요. 또 수분이 금방 날아가는 편이라 극건성이신 분들은 겨울보다는 여름에 추천드려요. 진짜 막 발라도 예쁘게 발리고 피부결이 매끈 고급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반쪽만 발랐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 쿠션 망이 좀 특이한데 이것 때문에 양 조절이 쉽게 돼서 양 조절이 어려운 초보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 쿠션 바르면 피부 좋아 보인다는 소리 진짜 되게 자주 들었을 정도로 피부 표현이 아주 예쁩니다. 일곱 시간 뒤 무너짐을 볼게요. 이마랑 코, 나비존은 무너짐이 좀 있는데요. 모공에 끼임 없이 굉장히 예쁘게 무너져서 꿀광 느낌이 납니다. 굉장히 얇게 발리기 때문에 눈 주변 끼임도 적은 편입니다. 그 다음은 클리오 쿠션입니다. 개인적으로 클리오 쿠션 제품들 웬만하면 다 써봤는데요. 클리오 쿠션 중에 색상이 가장 밝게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촉촉하고 피부 표현이 예뻐서 겨울에 엄청 즐겨 썼던 제품인데요. 부드럽고 토도독 잘 펴발리긴 하는데 바를 때 약간 밀림이 있어서 신경 써서 발라야 합니다. 은은한 광이 올라오는데 광이 올라오는 쿠션치고는 가볍게 발리는 편입니다. 반만 발랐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색상은 핑크빛 도는 아이보리색인데 생각보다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지는 않아서 붉은기가 많은 저한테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피부 표현이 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예쁩니다. 일곱 시간 뒤 무너짐을 볼게요. 촉촉한 쿠션이다 보니까 무너짐은 가장 많은 편이고요. 이마, 코, 나비존 부위가 제일 많이 무너지는 편인데 모공에 끼임 없이 깔끔하게 무너져서 무너짐이 예쁜 편이에요. 어, 그런데 생각보다 눈가 주름에는 좀 끼는 편이네요. 그 다음 쿠션은 픽쿠션입니다. 작년 여름에 가장 잘 쓴 쿠션인데요.
일단 색감, 커버력, 피부결 모두 잡은 제품이라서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커버력이 높은 제품인데도 워낙 얇게 발리는 제품이라서 대충 발라도 예쁘게 발려요. 도자기 피부결 썩 가능합니다. 한쪽만 발랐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매트한 제품이긴 하지만 또 건조하게 발리지는 않아서 스킨케어만 잘 해주면 각질 일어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매트하다 보니까 모공 커버력은 조금 아쉬운 편이고요. 색상이 되게 밝은 편인데도 생각보다 붉은기 커버가 아주 잘 됩니다. 일곱 시간 뒤 무너짐을 볼게요. 이마 부분이랑 T존이 가장 유분이 많이 올라왔고요. 코 옆부분은 지워지면서 하얗게 끼임이 있었습니다. 블러셔 처리를 한 곳은 무너짐 없이 깔끔한 편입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매트한 제품인데도 눈 주변 주름에 끼임이 많이 없었습니다. 마지막 쿠션은 에스쁘아 제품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매트한 제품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기초를 많이 탑니다. 그리고 엄청 매트하다 보니까 모공을 잘 메워주지는 못하는데요. 모공 쪽은 톡톡톡 살살 끊어치기 한 뒤에 두드려주면 좀 채워지기는 하는데 그냥 모공이 좀 넓다 하시는 분들은 모공 프라이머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반쪽만 발랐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생각보다 처음부터 너무 얇게 올리는 것보다는 약간 조금 두껍게 올려서 잘 펴발라주는 게 표현이 예쁜 쿠션인 것 같아요. 올리자마자 매트하다고 확 느껴지긴 하지만 건조함은 딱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붉은기나 잡티 커버는 보통인 편이고요. 처음보다는 바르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면서 피부에 안착이 됐을 때 결이 더 예뻐지는 제품입니다. 일곱 시간 뒤 무너짐을 볼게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서 가장 유분이 안 올라오고 지속력이 짱짱하고요. darkening도 없고 매트한 제품이긴 하지만 건조함이 없어서 눈 주변 주름에 끼임도 없습니다. 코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지워짐이 있었는데 기름이랑 몽글몽글 뭉치면서 지워지는 느낌이 아니라 날아가는 느낌으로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지속력이 너무 좋아서 수정 귀찮아하시는 분들 여름 쿠션으로 추천드려요. 네, 오늘 이렇게 요즘 날씨에 쓰기 좋은 제 최애 쿠션들 다섯 가지 제품 비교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제품력 플러스 색감까지 모두 만족하실 만한 제품들로 추려서 가지고 왔으니까요. 밝은 쿠션 유목민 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예쁜 쿠션 구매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